안녕하십니까. 생명의 삶 공부를 마치면서 간증문을 발표하게 된 조이 목장 목원 김대기입니다. 먼저 생명의 삶 공부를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생명의 삶 공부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제가 정년퇴직할 때쯤 조이 목장 목자 목녀님께서 권유를 하셨고, 저 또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 말씀의 진리를 깊이 있고 명확히 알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생명의 삶 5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삶공부 첫 수업 시간에 목사님의 열정적인 생명의 삶 서론 강의를 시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생명의 삶 13주 과정의 삶공부 교재와 성경구절의 말씀, 암송, 그리고 매주 요약 숙제 등에 대한 설명과 일부 내용을 보면서 과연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많은 걱정을 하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삶공부를 같이 하게 된 동기생들과의 관계도 처음이었기 때문에 분위기도 서먹서먹하였습니다. 그러나 한 주 한 주 지나면서 믿음의 공동체를 느끼며 또 다른 관계와 은혜를 받으며 삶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삶공부를 하면서 도움이 되는 부분이 아주 많았습니다. 특히나 하나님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우리가 회개하도록 역사하신다는 것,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한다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과 구원의 확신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과 끊임없이 기도하며 순종하고 충성하면 영적 성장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잘 믿으면 된다는 시기였으나 교회에 관련된 교회 생활 등의 과정을 통해 보다 구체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었고, 정년퇴직 후 제2의 인생의 삶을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치중하며 올바른 삶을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삶 공부를 마치면서 이 과정을 통해 제 삶의 변화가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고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 스스로 이 과정을 좀 더 진지하게 임하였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13주 동안 생명의 삶 공부를 이끌어주신 한대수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저와 같이 삶 공부를 끝마친 동기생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울산 성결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시길 기도드리옵니다. 아멘.